안녕. 오늘은 돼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언제, 언제는 언제는 그걸 해봤는데 오늘은 짠! 오리온 밀크 카라멜 먹어볼게요. 근데 여기 뜯는 부분이 있어서 뜯어볼게요. 어디, 어, 여기 있다. 어떻게 뜯지? 오, 됐다, 됐다. 오, 뜯었어. 뜯었어, 뜯었어. 아, 됐다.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음, 근데 어디, 어, 여긴가? 음, 여기 원, 원주, 원주라고 써요. 원주라고 안, 안 되네요. 일단 원주인데, 어, 여기, 어, 여기, 여기 있다. 우와. <laughs> 짠. 잠시만요. 아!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몇 개 들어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잠시만. 열한 개나? 몇 개인지 모르겠지만 이만큼이 들어있어요. 와. 야, 이거 어떻게 탁 뜯어지니까 완전 뭐. 이거. 근데 이게, 오, 다 정리했다, 다 정리했어. 잠시만, 잠시만, 이거 한 개 안 껴진대. 아, 일단 모르겠지만, 아, 아, 일단, 잠시만요. 이렇게 세우고. 엄마!
어,
밀크 카라멜 한 개 먹어도 돼?
어, 하나만 먹어.
응. 일단 이거 하나만 먹을게요.
하나만 먹어야 돼.
어, 하나만 먹을게요. 일단 여기, 이건 여기 놓고 뜯어볼게요. 화면이 잘 안, 안 보여가지고 보이나 안 보이나 모르겠지만 일단 보인다고 할게요. 이 카메라는 어, 오, 좋네요. 쓰레기통에 버리고 올게요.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아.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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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긴 맛있네. 이것도 버리고 올게요. 자, 이제 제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알람 설정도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